자, 아까 녹화를 꺼버렸어요. 그렇죠. 실수로. 그래서 다시 설명할게요. 성장주가 있어요. 그리고 value 주식 있죠. 그리고 성장하는 value 주식, 애플 같은 거. 그리고 cyclical, cyclical이 이거 뭐야? 이거 스펠링이 어떻게 돼? 사이 이건가? 이런 애들이 있으면 성장주는 미래의 가치를 보고 주가가 이렇게 오르다가 한 번씩 크게 조정을 하고 또 이렇게 오르죠. 근데 이 조정폭이 굉장히 크죠. 왜 그러냐면 어니 얘는 value가 이렇게 되는 거야. 언젠간 여기 가서 따라 붙겠지. 뭐 바이오 주식 이런 애들. 언제 가서 따라 붙을지 몰라. 그런데 여기 미래 value를 먼저 정해놓고 주가가 거기를 향해서 달려가다가 아닌가벼 하면 크게 조정하고 성장주의래요. Value 주식은 어때요? Value가 여기 있어. 걔네는 미래 가치까지 반영하다고 해도 이렇게 있고 주가가 이렇게 오르다가 요렇게 떨어지다가 요렇게 올라. 어닝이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가다가 이격이 별로 안 커. 안전 마진이 큰 애들. 근데 사실 각도가 이렇게 성장주는 이렇지만 얘는 사실은 각도가 이래요. 누웠어. 변동이 작단 얘기겠죠. 그리고 value 성장 주식. Value 성장 주식은요. 가치가 올라가면서 주가가, 그러니까 애플 같은 애들 같이 올라가. 그러면서 어닝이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value하고 주가하고 같이 올라가. 그래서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이런 애들이 인기가 많은 거예요. Cyclical은 어때요? 통신주, 뭐, 뭐 그런 뭐 항공주, 뭐 에너지주도 살짝 이런 느낌 있죠? 그런 애들은 어때요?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내려갔다 이렇게 필요에 따라서 주가가 이렇게 오르고 어닝이 요렇게 요렇게 따라가. 이런 애들이 cyclical 주식. 그러니까 뭐 여름에 코카콜라를 많이 마셔? 그럼 코카콜라가 올라. 여름이야. 어닝이 보니까 진짜 올랐어. 어 근데 겨울이 됐어. 아이고, 어닝이 떨어지네. 그러면 주가가 내려. 뭐 이런 거. 재밌지 않아요? 이런 거?